네, 히브리서 오늘 13장 첫 부분입니다. 이제 3일 남았는데 13장 1절부터 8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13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이제 보통 바울 서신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이제 앞부분에 신학적으로 아주 탄탄한 기초들을 보통 세우고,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세우는 과정 속에서 실제 교회가 맞닥뜨린 문제들을 이제 언급을 하면서 그것들을 이제 해소하는 방향으로, 문제들을 이렇게 해결하는 방향으로 신학적인 근거들을 세우고, 마지막 부분에는 그래서 실질적인 권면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도 비슷한 구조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부분에서 물론 이제까지 저희가 보았던 것들도 굉장히 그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생활을 함에 있어서 신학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성경이 이제 우리한테 이야기해주는 아주 깊이 있고 원론적인 이야기들, 보통 우리가 원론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결국 그것들이 우리한테 삶의 원리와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에 대한 원리를 설명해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적이지 않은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것들도 사실 굉장히 실제적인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것 하나 실제적이지 않은 것이 없다고 저희가 말할 수 있는데, 특별히 이제 후반부에 있는 부분들은 그 기초 위에 아주 구체적이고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일일이 한 주제 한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지 못하더라도 이제 이 편지 받는 사람들한테도 그리고 읽는 우리에게도 언급이 되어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이렇게 나온 주제들을 가지고 조금이나마 한 번씩이라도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13장 1절입니다. 먼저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까지 읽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저희가 그 형제 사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반드시 주어지는 의무이자 특권이죠. 저희는 이제 현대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현대에서 이해되는 개념으로 형제를 생각하고 현대에서 통용되는 개념으로 사랑을 생각하는 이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결국 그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은 그 형제라는 범위를 그냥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내가 친한 사람 안쪽으로만 이제 이해를 하는 경우가 아무래도 많이 있겠죠. 또는 어떤 경우에는 너무 너무 포괄적으로 <laughs> 생각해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형제 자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형제 자매는 결국 한 그리스도의 머리를 그리스도로 둔 몸의 모든 지체들을 의미하는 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우리는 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닿을 수 있고 실제로 신경을 쓸 수 있고 정말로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대상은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 사람들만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특별한 점이 뭐냐면 그리스도로부터 사랑을 우리가 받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것이 우리 자신에게서 사랑을 만들어내도록 도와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자들인데 그리스도께 먼저 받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랑의 방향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기 때문에 단순히 바로 우리 인생 밑바닥으로 내려와서 갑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할 수 있게 되고 뭐 이런 것보다도, 물론 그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만 그런 것보다도 그 사랑의 일단 범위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뭐냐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사랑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 잘해주는 게 사랑이에요. 나한테 잘해주던 사람도 나한테 등을 돌리면 이제 그만 사랑하죠. <laughs> 그게 저희가 보통 하는 사랑인데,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그리스도의 모든 몸을 사랑하게 되는, 그리스도의 모든 몸을 사랑하게 되는 사랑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저희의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엄청난 범위를 아우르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발견하게 됩니다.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도 우리가 살펴보았다시피 교회는 초공간적이고 초시간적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을 만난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랑하게 되죠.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람들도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사랑이 이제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내가 먼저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가 같은 사랑을 실천해야지. 이게 아니라 사랑으로 완전히 흘러서 한 몸으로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른손이 왼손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랑 비슷한 거죠. 오른손은 자기 일 하는 거 그냥 계속 하고 있지만 왼손이랑 만날 일이 별로 없을 수도 있고 심지어 발가락이랑은 진짜 볼 일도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몸에 있기 때문에 남다른 유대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유대감은 이렇게 이해하기 좋기 위해서 드린 표현이지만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일종의 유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몸이다라는 것에 대한 관념, 거기에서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경험, 실질적인 경험, 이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게 되는 거지. 내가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가 착한 사람이 돼야지, 이런 맥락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지 라는 맥락에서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건 사실 그 다음 문제죠. 사랑으로 이미 우리가 하나가 되었기에 상대방을 향하게 됩니다. 이거를 통해서 저희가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선교사님들이 부르심 받는 모습이 좀 신기하다고 느끼신 적 있지 않으세요? 이렇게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이제 갑자기 접하게 된 어떤 소수민족 이야기를 듣고 막 마음이 불타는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 가서 인생을 바치고자 헌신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그래도 한 번 이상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이야기 들으면 좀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마음이 사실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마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당신의 계획 안에서 그 마지막 날까지 당신의 교회를 지속적으로 확장시켜 나가기를 원하시는지를, 당신의 백성을 얼마나 확장시켜 나가기를 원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보는 눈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클수록 그걸 깊이 있게 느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주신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보고 정말 뜨거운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 그리스도의 몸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곳을 향하여서 동일하게 불타는 마음을 가지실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결국 형제 사랑의 방향이 나한테 잘해주느냐 못해주느냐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사랑이 흘러가려면 우리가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사실을 먼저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깊이 있게 받아들이고 심지어 경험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이제 목사든 선교사든 아니면 교회 안에서도 특별한 직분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든 우리가 그 name tag을 달고 있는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이 불러주셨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맞습니다. 불러주신 거 맞는데 근데 그 부르심이라는 게 어떤 형태로 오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르심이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그냥 그 옆에서 영광아 너 이제부터 목사해야 돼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걸 부르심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지만 그 부르심이라는 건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당신의 교회를 향한 사랑으로 강력하게 전환이 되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게 이제 부르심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이 교회를 나의 인생을 들여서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길을 선택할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하는 게 부르심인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 보면 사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건 모든 성도가 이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렇죠? 모든 성도가 이 마음을 가지는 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그게 가장 이상적이고 결국 마지막 날에는 모두가 다 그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땅 가운데에서 실제로 당신의 교회를 확장시켜 나가시는 과정을 막 기적적으로 막 이렇게 행하시는 게 아니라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인하여 하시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몇몇 사람들한테 그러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주님을 깊이 사랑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교회를 깊이 있게 사랑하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게 하시는 거죠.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name tag이 있지만 그 name tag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그게 뭐 장로일 수도 있고 집사일 수도 있고 다양한 이름 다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그 직분들이 의미하는 바가 결국은 그리스도를 향한 깊은 사랑으로 인하여 그 교회를 향한 사랑 때문이죠. 그래서 형제 사랑을 그래서 조건적으로 하지 말고 계속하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형제 사랑을 계속하고 형제 사랑을 조건적으로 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그 사랑들을 흘러내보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생각하고 나면 저희의 사랑이 얼마나 조건적인지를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저희 뭐 심지어 자녀들한테는 뭐 무조건적으로 사랑한다고 하지만 안 그런 케이스도 많죠, 사실. 그래서 저희의 사랑을 지나치게 낭만적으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별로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저희의 사랑은. 저희의 사랑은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유일한 희생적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형제 사랑하기를 지속적으로 힘쓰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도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2절, 3절도 이제 구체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그러니까 그 실제로 방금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제 그 저희의 인간의 몸의 범위를 벗어난 수준까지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 그런 사람은 실제로 그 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바로 옆 사람한테 당연히 이제 사랑으로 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내 몸의 한계 안에서, 내가 아우를 수 있는 한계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의를 베풀고 옆 사람을 섬기고 먼저 달려가서 굳은 일들을 하고, 그리고 오늘 여기 나온 것처럼 손님 대접하는 것은 하찮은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너무 귀한 일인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받은 사람들의 그 삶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격적으로 손님 대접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근데 이분들은 그러니까 저희가 성경 얘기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저희가 성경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볼 때는 항상 이 말씀을 왜 하시는지를 기억하고 이제 적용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표면적 적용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라라는 말을 듣고 우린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성격적으로 손님 대접하기가 쉬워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나는 이 말씀 순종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죠. 아니면 나는 손님 대접하기가 성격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아니면 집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죄책감 느끼고 지나가는 겁니다.
이제 제가 성경을 볼 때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는 동기가 인간적 동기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게 손님 대접을 정말 잘하고 있는 사람들도 왜 손님 대접을 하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자기 자신의 동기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손님 대접을 잘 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 동기를 역시 동일하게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왜 손님 대접하라고 하셨는지를 본 다음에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려고 하는 변화의 움직임들이 필요한 거죠. 양쪽 모두 쉬우냐? 쉽지 않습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쉬울 수는 있어요. 이게 순종하는 게 원래 손도 빠르고 손도 큰 분들은 상대적으로 순종하는 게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점검하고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높아지고자 하고 칭찬받고자 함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그것이 해석되어지고 흘러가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칭찬 한마디도 안 들어도 난 상관없다. 나는 손님 대접하기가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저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사실을 표현하는 것이고, 저 사람도 그리스도 안으로 내가 초청하고 싶고, 저 사람도 나의 한 형제 자매 되었다는 사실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그 과정이 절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점검하면서 아무리 잘하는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서로를 보면서 모든 걸 압박으로 이제 이해하고 너는 성격적으로 하기 좋으니까 라고 이제 말씀하시면 좀 도망치지 마시고, 말씀은 나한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니까 옆 사람이랑 비교해서 저 사람처럼 하지 못해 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고, 보시고 나서 아, 하나님께서 이 사랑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이 구체적으로 손님 대접하기로 드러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러면은 내가 잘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나는 과연 나의 동기가 그런 동기에서 출발하였는가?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어떤 모습으로 하는 것이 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일까라고 고민을 하시든지, 아니면 아, 내가 잘 못했는데, 잘 못하는데, 그리고 성격적으로 솔직히 너무 힘든데 이 과정에서 내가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는 건 어떤 모습일까? 어떤 모습일까? 옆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할 수 있는 한에서 자신의 힘을 다하여 받은 사랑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손님 대접하기도 결국은 형제 사랑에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3절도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아주 쉬운 말로 하면 너희도 연약하니까 연약한 사람을 돌아보라, 이런 말이죠. 너희도 연약하니까 연약한 사람을 돌아보라. 그래서 역지사지가 참 어렵죠. 다른 사람의 자리에 나 자신을 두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데 우리가 그것을 지속적으로 하는 이유가 그냥 그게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뭔가 도리여서가 아니라, 그리고 그래야 욕 안 먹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이 인간이 되시는 거였거든요. 그렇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이 되셨습니다. 인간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되셨어요. 우리가 받은 사랑이 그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 역시 타인을 이해하려고 해야 하고, 완전히 그 사람이 될 수는 없을지라도 그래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각하고라는 표현을 그래서 쓴 것 같습니다. 생각하려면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관심을 가져야겠죠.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줄 알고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여기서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성경이 말하는 모든 음란한 행위는 결혼이라는 범위를 벗어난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할 사람이랑, 지금 이 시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죠. 결혼할 사람끼리는 뭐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결혼하기 전에는, 제가 뉴스에서 실제로 받은 질문이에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치팅이라고 하죠. 바람 피는 거는 자기도 문제라고 생각한다 이거예요. 근데 결혼하기 이전에 도대체 왜 그걸 음행이라고 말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다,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지금 사회 분위기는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바는 지금 막 그 이유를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기준은 결혼이고 결혼 바깥에서 일어나는 온갖 종류의 모든 음행은 음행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간음은 결혼 자체를 위협하는 거고요. 결혼을 한 사람이 이제 결혼 바깥에서 다른 행동들을 하는 것을 이제 간음이라고 표현하는 거고, 음행이라고 했을 때는 결혼 바깥에서, 그러니까 결혼 전도 포함하는 거죠. 결혼 전후, 결혼하기 직전, 뭐든지 간에 결혼 바깥에서 일어나는 모든 행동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얘기했으니까 사실 결혼 안도 얘기를 안 할 수는 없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해서 결혼 안에서 일어나는 잘못된 행동들에 대해서는 관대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나오죠? 결혼을 귀히 여기고, 결혼이 귀한데 결혼 바깥에서 일어나는 관계에 대해서만 예민하고 결혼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에 대해서는 함부로 생각하면 사실 결혼을 귀하게 여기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결혼 안에서의 우리의 부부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에 있어서도 아주 귀하게 생각하면서 침소를 더럽히지 않고 저희를 거룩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사랑해야겠죠. 5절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 역시 마찬가지인데 여기서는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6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그러니까 이 돈에 관련된 오늘의 권면이 좀 특별한 점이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뭐냐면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그 말을 예를 들어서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로, 그러니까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로 이제 설명을 하기보다는 연결을 뭐랑 시키고 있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이제 히브리서 앞부분이랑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가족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으니까 그것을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는 것이 결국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나의 인생을 공급하는 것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소스로부터 나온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여기며, 기억할 때에는 내가 돈을 사랑하면 안 되는데 이걸 기억할 게 아니라 기억할 것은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그에 대해서 주는 나를 돕는 이십니다. 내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저한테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저희가 좀 돈에 대한 저희들의 태도를 돌이켜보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너무 돈을 깊이 의지하고 있지 않은지, 그게 이제 곧 여기서 말하는 사랑인 거죠. 너무 의지하고 있지 않은지. 네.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이 부분을 간단하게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러니까 앞서간 이제 뭐 저희로 치면 목사님들이죠. 목사님들 아니면 인생에서 영향을 많이 주신, 뭐 꼭 이렇게 개인적으로 알던 담임 목사님 아니시더라도 깊이 있게 영향을 많이 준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들이나 신앙의 선배들이나 앞서간 뭐 청년부 선배나 뭐 이런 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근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이거를 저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열매로 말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열매로 말해야 됩니다, 사람은. 근데 저희는 한국 기독교에 이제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못 봤습니다. 그렇죠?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겠죠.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못 봤습니다. 아름답지 않은 열매들이 훨씬 많이 맺혔습니다. 근데 그분들을 볼 때 저희의 관점이 예전에는 보통 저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전에는 처음에 젊었을 때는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을 텐데 나중에 가서 이제 변심했다라는 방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쓴 뿌리에서 쓴 열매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뭐 잘 가다가 중간에 이제 잘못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긴 있는데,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그 열매를 보고 주의 깊게 살펴서, 저희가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저희가 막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거나 그 사람의 상황을 모두 다 파악할 수 있진 않기 때문에 함부로 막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올바른 성경적인 눈을 가지고 아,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따르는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열매가 나왔구나라는 것을 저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 단적인 예로 이제 나이가 드신 목사님께서 이제 은퇴하실 때가 되었는데 지나치게 자기 욕심을 이제 만약에 좀 이렇게 드러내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이전의 목회의 동기에 대해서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이전의 목회 동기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그걸 주의 깊게 보고 자기 자신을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 열매를 보고. 그 열매를 보고 남의 일로 생각해가지고는 나도 똑같이 되겠죠. 왜냐하면 그게 우리가 사람의 죄인이라고 믿는다는 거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믿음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없는 상태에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건데, 그게 의미하는 바는 저 사람이 저기까지 갔으면 나도 갈 수 있다. 그게 우리 모두 죄인이다라는 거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 저 목사님을 보고 욕할 게 아니고 그 목사님을 만약에 욕을 했으면 동일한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굉장히 조심해야겠죠. 그러니까 항상 동기를 점검하고 과연 어떠한 마음으로 오늘을 하나님 안에서 걸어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왜냐하면 우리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것은 열매로만 그 사람을 알 수 있는데 우리 자신은 사실 어디에 뿌리가 있는지만 알 수 있고 열매가 어떻게 될지는 우리 스스로는 알지 못하거든요. 이게 사실 나와 타인의 굉장한 차이죠. 네, 굉장한 차이죠. 다른 사람은 마음속에 뭘 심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대신에 그 사람의 열매는 알 수 있죠. 근데 우리 자신은 열매는 뭐 알 길이 없습니다. 나중에 무슨 열매를 맺을지. 그러니까 오늘을 지속해서 가꾸어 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히브리서 12장까지 함께 살펴보았던 예수님의 그 대제사장 되심과 성전 되심과 예수님의 그 모든 참 우리의 머리 되심과 왕 되심에 뿌리 박혀 있는 교훈이라는 사실을 저희가 끝으로 기억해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그 것들은 절대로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회로서 이 땅을 살아간다라는 사실은 오늘 방금 살펴본 뭐 돈, 결혼, 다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그리고 이전에 앞서갔던 선배들을 어떻게 볼 것인가 등등 굉장히 구체적인 영역에서 드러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겠습니다.